연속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 다음 관계식을 만족시키고 에프일은 일이 되었다. 그때 다음 정적분값을 구하자 라는 얘기죠. 이 첫 번째 조건을 한번 살펴보면 어, 지금 에프엑스라는 게 이분의 파이까지 일부터 x 플러스 일까지 정적분한 값인데, 자, 이거보다는 한번 미분을 하면 좀 식이 우리가 이해하기 좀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싶어. 양쪽에 미분을 하면 좌변은 f prime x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변은 이분의 파이 상수는 그대로 오고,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fx 플러스 일이 나타나죠. 음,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겠죠? 음, 미분하면 이렇게 나타난다. 자, 그럴 때, 자, 요거 그러면은, 어, 여기 정적분할 때 x 곱하기 fx 플러스인데, 여기, 여기 fx 플러스 일이 있잖아요. 그쵸? 어, 요거를 이용해서, 어, 정, fx 플러스 일을 정리를 하면, 여기 나면 파이분의 이 하면서 f prime x 이렇게 바꿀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준식은, 자, 준식은 이렇게 바꾸자. 어, 파이 제곱에 어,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x 곱하기 fx 플러스 일인데 fx 플러스 일을 자, 이걸 갖다 넣자고. 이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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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넣으면 음, 파이분의 이 곱하기 f prime x dx 이렇게 나타나죠. 그러면 여기 상수는 밖으로 빼면 x 곱하기 f prime x 부분적분꼴이네. 그치? 음, 요거 밖으로 빼면 음, 이 파이가 될 거고, 이 파이가 될 거고, integral에 x 곱하기 f prime x dx 이렇게 되겠다. 영부터 일까지. 자, 부분적분. 자, 얘는 미분하면 x를 미분해 줘야겠죠. x를 미분하면 일이고, 얘는 적분, 한쪽은 적분, 한쪽은 미분이니까 얘는 적분하면 에프엑스가 될 거야. 자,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부분 적분을 하면 요거의 값은 자, 이 파이 이렇게 하고 얘랑 얘랑 곱한 거 x 곱하기 fx 빼기 integral 요거 integral 얘랑 얘랑 곱한 거 fx dx 이렇게 나타납니다. 음, 근데 이게 구간이 모두 이제 영부터 일까지였어요. 영부터 일까지. 요거 구간도 영부터 일까지. 요 구간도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하면 되네요. 그러면 먼저 이제 이쪽 앞부분은 좀 계산이 가능한데, 음, 자, 이를 넣으면은 일 에프 일이잖아. 음, 일 에프 일. 빼기 영이야. 이쪽은 영이고. 근데 일 에프 일은 일이라고 했으니까 구했네, 이쪽은. 어, 마이너스, 어, 요거를 좀 구해야 되는데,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걔를 구해야 되는데 그거를 이거를 좀 이용을 하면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x에다가 일 하나씩 줄인 거잖아요. 그죠? 어, 파이분의 이 하고 어, x를 하나 줄여. 어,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에 이렇게 볼 수가 있어. 자, 얘는 integral 음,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파이분의 이 해주고요. f prime x 빼기 일 dx. 자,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일이고 여기는 일이고. 자, 그럼 요거만 좀 따로 좀 구해 봅시다. 요거만 요거만 좀 따로 구해 보면 음, 여기다 구해 볼까? 자, integral f prime x 마이너스 일만 좀 알면 되겠죠. 자, 요거를 구하면 이거는 지금 요거 적분하면 에프엑스잖아요. 그쵸? fx 빼기 일 되면서 자, 적분 구간 넣어주면 되는데 여기서 영부터 일까지야. 영부터 일까지. 영부터 일까지. 자, 그거 계산하면 일 넣으면 에프 영이 되고요. 빼기 영을 넣으면 에프 마이너스 일입니다. 근데 에프 영은 지금 어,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어, 연속함수고, 그치? 그럼 영, 영을 지나잖아. 그럼 얘는 영이고, 얘는 영이고, 얘는 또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에프일이 일이었기 때문에 에프 마이너스 일은 여기가 지금 어, 그래프상 그래프상 여기를 지나는데 일일 때 일이니까 원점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은 마이너스 일 나오겠죠. 음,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래서 이거 적분하면 요 결과는 일이다. 음, 요거 적분이 일이에요. 그래서 음, 요거는 지금 이 파이에 음, integral 여긴 일 되고요. 일 되고 일 되고 어, 여기 상수 마이너스 파이분의 이 빠져나오고, 자, 요 부분 적분한 게 일이니까 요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럼 결과는 자, 이 파이 마이너스 얘랑 얘랑 곱하면 사가 되네. 이 파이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을 찾아보니까 자, 일 번이 어, 같은 답이 있네요. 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